이 비화폰 기록 관련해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대목은 김건희와 노상원의 비화폰 통화 여부예요. 김건희 씨와 노상원의 비화폰 통화 가능성을 제가 진작부터 주장해 왔는데, 왜냐하면 일단 노상원 수첩 이거는 누가 발언한 걸 받아 쓴 거다 라고 제가 수차례 주장해 왔는데, 저 명단이 적혀 있는 수첩도 마찬가지예요. 저거는 누구하고 얘기하면서 받아 쓴 거다. 이 인물 넣을까 말까?
네.
그리고 전체 수거 대상 리스트, 이거는 노상원 혼자 작성 못한다. 예를 들어서 한동훈 여당 대표를 뭐 전직 군인 혼자서 어떻게 체포한다고 결정합니까? 이거는 그 정도 되면 대통령급의 결정이 필요하다. 그래서 노상원 김건희 비화폰 통화를 저는 의심한다고 주장해 왔는데, 제 방송을 들었는지 김건희 씨가 최근에도 자기는 감옥 가더라도 저를 꼭 죽이고 간다고, 가고 나서도 죽인다고 했다고 하던데, 두고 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